자, 22번에 봤을 때 오히려 23, 4번이 풀기 쉽고 22번이 풀이 과정은 간단한데 접근하는 게 쉽지 않거든. 그러니까 좌표평면 위에 두 점에 대하여 선분 AB의 길이가 3이래. 그 선분 AB의 길이는 점과 점 사이의 거리니까 루트 X 길이 차이 제곱, Y 길이 차이 제곱. 보통 문자를 앞에 쓰는 연습을 하는 게 좋다. 그게 길이가 3이다. 그럼 결국 A 빼기 5의 제곱 더하기 B 빼기 12의 제곱이 9라는 관계식이 나오잖아. 얘는 형식이 원방 형식이야. 우리가 요렇게 떠올리면 아, 원의 중심이 5, 12이면서 반지름이 3인 원 위에 있는 애들 있지. 그 점이 x, y니까 a, b겠지. 이 후보들이 a, b구나 라고 판단을 할 수 있거든. 그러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원점에서 여기까지 거리지. 0,0에서 a, b까지 거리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지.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제가 들어간 식으로. 자, 얘의 최대값을 구하라는 건 결국 얘의 최대를 구하면 되는 거야. 그러면 원점에서 이 원 위를 움직이는 점까지 거리의 최대값은 점이 여기서 멈췄을 때잖아. 그럼 이 거리 더하기 반지름이지. 거리 0,0과 5,12의 거리 플러스 반지름까지 해줘야 최대값인 거야. 그러면 얘 거리 구하면 피타고라스 써도 상관없어. 이렇게 해서 5, 12, 13 해도 되고 점과 점 사이 거리 해도 돼. 결론은 13 더하기 3이 최대값이야. 그러니까 얘에서 얘까지 거리의 최대값이 16인 거거든. 그러니까 얘 거리가 16인 거니까 우리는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궁금한 게 아니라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궁금한 거기 때문에 최종적인 답은 16의 제곱한 값을 적어야 돼. 256 이렇게. 그러니까 요런 게 오히려 쉽지 않을 거야. 그러니까 뭔가 식을 표현을 했는데 제곱으로 된 식이고 문자가 두 개잖아. 원의 방정식으로 연결해서 그림 그려서 생각해야 된다. 자, 그 다음 23번.
저 원 봤더니 x-2분의 5의 제곱 더하기 y제곱은 2분의 5의 제곱. 그러니까 중심이 2분의 5,0이고 반지름도 2분의 5라는 거는 이 y축에 접하는 어떤 원인 거지. 이렇게 생기네. 그리고 원점에서 그 원 위의 점 P까지 거리가 3이래. 그럼 P가 뭐 한 이쯤 있다고 칠게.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3이라고 힌트가 나와 있어. P는 1사분면 위에 점이래. 다행히도 1사분면 위에 찍었어. 그럼 P점의 좌표가 지금 뭔진 모르겠지만 가조건에 의해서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3이다라는 건 알 수 있지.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9라는 힌트까지는 우리가 찾은 거야. 그 다음에 문제를 읽어봤더니 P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P에서 접선 이렇게 그을 거지. 얘 기울기를 물어보고 있거든. 근데 우리는 원이랑 접선 나오면 수직으로 연결하는 걸 생각해야 되잖아. 요렇게 원의 중심과 여기를 이으면 수직이네 라고 생각을 해야 돼. 일단 기본적으로는. 근데 이 수직인 걸 이용하려면 이 접선의 기울기를 알거나 아니면 얘 기울기를 명확히 표현할 수 있어야 우리가 수직인 걸 쓸 수 있잖아. 근데 이 문제에서는 봐봐. 여기 C점 있지. 2분의 5,0과 A, B와 접선은 수직이다를 이용하면 뭔가 식이 더 복잡해져. 우리 이미 A와 B의 관계식을 하나 알았기 때문에 다른 식 하나만 구하면 되거든. 자, 지금 내가 원 위에 있는 점을 A, B라고 뒀지. 그냥 원방에 대입해도 돼. 자, 원 위의 점은 무조건 대입해서 식을 얻을 수 있다는 걸 계속 염두에 둬야 돼. 그러니까 대입을 했을 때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5a는 0이지. 그러니까 이 대입한 식이랑 우리가 힌트에서 얻은 식이 같아지면 이거 이용 못하고 다른 것 써야 되는 거고, 얘네들 딱 봐도 다른 식이잖아. 그러면 문자 두 개, 식 두 개니까 연립을 할 수 있다는 소리야. 자, a제곱 더하기 b제곱 자리에 그냥 9를 넣어버리면 a가 5분의 9라는 사실을 바로 찾을 수 있지, 이 식에서. 그러면 a는 5분의 9 찾은 거고, 이 식에서 그럼 5분의 9의 제곱 25분의 81 더하기 b제곱이 9야. 그럼 b제곱은 9 빼기 25분의 81이니까 25분의, 귀찮네. 5, 9, 45, 22, 81, 144. B제곱이 25분의 144거든? 그럼 b는 5분의 10이겠지. 마이너스가 아닌 이유는 1, 4분면 위에 있는 점이니까. 그럼 여기까지 구했으면 P점의 좌표까지 온 거야. P점은 5분의 9, 5분의 12였던 거고 접선의 기울기를 물어봤지. 접선의 기울기는 이 핑크색 기울기와 곱했을 때 마이너스 1이 되면 되잖아. 그럼 핑크색 기울기를 먼저 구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CP의 기울기. 자, X끼리 차이 분의 2분의 5 빼기 5분의 9 분의 0 빼기 5분의 12. 그러면 10분의 25 빼기 18분의 마이너스 5분의 12. 몇 분 되고, 그러면 7분의 마이너스 24 거든? 그러니까 이게 잘못 그려진 거지. 올라가는 게 아니라 뭐 내려가는 거였겠지. 결론은 CP의 기울기가 얘라는 거는 초록색 실제 접선의 기울기는 곱했을 때 마이너스 1이 돼야 되니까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애는 24분의 7이었던 거야. 24분의 7. 그럼 얘네 합을 물어봤으니까 답은 31이라고 적어주면 되겠지. 그러니까 그림을 대략적으로 그린 다음에 문자가 두 개면 일단 식 두 개를 어떻게든 세울 수 있는지 확인을 해야 돼. 접선이 나오면 1단계 접점의 좌표를 표현하기, 그 접점을 원의 식에 넣을 수도 있고 이 직선에 넣을 수도 있고 이 직선에 넣을 수도 있는 거야. 그 다음에 중심에서 직선까지 거리 반지름 그 다음으로 많이 사용하고, 그 다음에 얘네끼리 수직이다도 사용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이 한 세네 가지 있잖아. 그 중에서 보통 두 개씩 선택해서 연립하는 거야, 원방은. 그러니까 네 개를 다 떠올려줘야 돼. 자, 그 다음 24번. 이번에는 원의 중심이 원점이야. 그리고 반지름이 뭔지는 모르겠고 그 원 위의 점이래. 뭐 a, 4루트 3이 있다고 칠게. 그러면 원 위의 점이니까 얘 대입해도 되는 거다. 그럼 대입하면 식 하나 적어 놓을게. A제곱 더하기 4루트 3의 제곱이니까 48은 r제곱. 이거 일단 힌트식. 그 다음에 여기서의 접선의 방정식이 나와 있어. X 빼기 루트 3y 플러스 b는 0, 1에. 그러면 우리가 이제 힌트, 원의 중심에서 이렇게 접점까지는 90도지. 그러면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다. 바로 이용할 수 있겠지. 핑크색 기울기는 a분의 4루트 3이거든. 얘랑 얘 기울기 루트 3y는 x 플러스 b니까 y는 루트 3분의 x 플러스 b니까 기울기는 루트 3분의 1. 얘를 곱했더니 마이너스 1이 나온다. 그 말은 얘 자체가 마이너스 루트 3이어야 되지. 그러면 a가 마이너스 4가 되면 되겠지. 따라서 a가 마이너스 4라는 게 먼저 나와. 그러면 아까 1번식에 a 자리에 마이너스 4 넣으면 16 더하기 48은 r제곱이니까 r제곱은 64고 반지름이니까 양수여야 돼서 r이 8이라는 게 바로 나오는 거야. 따라서 r은 8이다. 그럼 우리 이제 구해야 되는 미지수는 b 하나거든. b가 있는 식으로 갔더니 접선의 방정식이야. 접선의 방정식 위에 있는 점을 우리는 이미 알고 있어. 접점. a, 4루트 3인데 a를 구했거든. 마이너스 4, 4루트 3이 접점인 거지. 그럼 접선의 방정식에 대입해줘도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2 더하기 b는 0. 따라서 b가 16이라는 값도 연쇄적으로 다 나오는 거야. 그럼 a, b, r을 다 구했으니까 얘네를 다 합한 결과값은 20. 그러니까 4번이 되겠지.